열왕기하 2장 15절에서 25절입니다. 키워드는 엘리사의 권위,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아멘. 엘리사에게 선지자직이 계승되었습니다. 그 증거로 엘리야와 같이 엘리사에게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엘리사가 엘리야를 이은 선지자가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엘리사를 높여 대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엘리야가 떠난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엘리사에게 엘리야를 찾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자신들에게 엘리야를 찾으러 갈 만한 사람들이 50명이 있다고 했습니다. 16절을 보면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엘리사가 선지자직을 계승한 것을 알고 인정하면서도 엘리야를 찾는 이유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엘리사에 대한 의심의 목소리가 있었다고 보기도 하고 엘리사의 권위가 제대로 인정을 받지 못해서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혹은 엘리야를 장례하기를 원해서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엘리야가 어떻게 하늘로 올라갔는지 봤으므로 그들이 한 요청을 거절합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이 민망할 정도로 청하자 엘리사는 할 수 없이 사람들을 보내기로 합니다. 그러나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를 그 어디서도 당연히 찾을 수 없었고 3일 만에 엘리야 찾기 해프닝이 끝납니다. 이어서 엘리사가 선지자적 권위를 인정받는 두 가지 사건이 소개됩니다. 먼저 성읍의 물을 정화시킨 사건입니다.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물이 나빠 결실이 없다고 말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가져오게 하고 물 근원에 가져온 소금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그리고 정말 물이 고쳐졌고 계속해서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그 능력이 소금에서 나왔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왔겠습니까? 21절에서 하나님이 선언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다음으로 엘리사를 조롱한 아이들이 죽는 사건입니다. 엘리사가 베델로 가는데 작은 아이들이 대머리라고 부르며 조롱했습니다. 아이라는 말이 젊은이를 가리킬 수도 있는 표현인데 작은이라는 말로 보아 어린아이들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이들의 조롱에 엘리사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합니다. 그러자 수풀에서 암곰이 나와서 아이들 중 42명을 죽였습니다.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겨우 어린아이들의 장난스러운 말에 선지자가 너무 발끈하고 하나님은 너무 강력하게 벌을 내리신 것이 아닌가 하는 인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꽤 많은 숫자의 아이들이 엘리사를 적대했던 이 사건은 단지 아이들의 장난 그 이상으로 보아야 합니다. 게다가 우상숭배의 중심지였던 베델에서 온 아이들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엘리사에 대한 조롱은 베델 사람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한 조롱은 결국 그를 불러 쓰시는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므로 결코 그 죄가 가볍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여기 나온 작은 아이들은 베델의 적나라한 모습을 가리키며 그 결과는 하나님의 저주였습니다. 엘리사의 능력과 권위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에 연결됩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누가 누구를 추천하여 세운다면 그 사람의 말에 힘이 있거나 공신력이 있는 경우일 것입니다. 추천하여 세우는 사람에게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추천하여 세움받은 사람에 대한 반대는 추천한 사람에 대한 반대이기도 합니다. 사람 사이에서야 그런 반대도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권위가 절대적임을 안다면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선지자직을 이어받아 하나님의 일을 시작해야 하는 이때 분명하게 선을 그어 엘리사에 대한 권위를 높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 복을 내리기도 하고 저주를 내리기도 하십니다. 물을 고치고 열매를 맺게도 하시나 저주를 내려 죽음을 보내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교훈적인 사건을 통해 새로운 선지자의 활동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참 선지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는 어떠하겠습니까? 그분의 말씀을 듣거나 듣지 않는 것으로 생사화복이 결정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의 내용을 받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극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좋은 선생님의 유익한 교훈을 듣는 것이 아니라 생사를 결정짓는 무게감을 지닌 것입니다. 사람 중 보내신 선지자를 통해 복과 저주를 내리시기도 하신다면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어떠하겠습니까? 물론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은 둘 중 하나 좋은 쪽을 선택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반드시 생명의 길을 택하여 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이글거리는 눈으로 당장 심판을 내릴 권위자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살리려는 구조자처럼 말하고 이끌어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가르치시고 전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믿고 그리고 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으므로 그 사랑으로 말하고 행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복음에 대해서, 영생을 얻는 것에 대해서 그래야 합니다. 존경하는 사람의 말이라 받아들이거나 후대 사람들의 말이 더 진보했을 것이라 여기며 받아들이거나 오랜 경험을 가진 사람의 말이라고 붙잡거나 단지 더 전문적인 연구를 한 결과라고 해서 기준으로 삼을 수는 없습니다. 존경하는 사람도 연약한 한 인간이므로 모든 것에 있어서 권위를 가질 수는 없습니다. 특히 생사화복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의 말씀만큼 그 이상의 권위를 가질 수는 없습니다. 혹은 후대 사람들의 생각이 더 진보적이고 더 나을 것이라 여기는 경향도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듣고 보고 경험하는 것처럼 항상 후대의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떤 것은 옛 생각들이 더 지혜로운 경우도 있습니다. 신비로운 생각에 대해서는 언제나 미지의 세계가 남아있을 것입니다. 오랜 경험을 가진 사람의 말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그 시간과 경험에 대해 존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의 오랜 경험 혹은 축적된 지식은 생명의 신비를 다 파헤치지 못할 것입니다. 몇천 년이 넘는 역사가 이르도록 아직도 파헤치지 못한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가 더 알게 되면 더 알지 못한 부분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전문적인 연구도 필요하고 대단한 것이지만 그것이 얼마나 편협한지 모릅니다. 직접 연구해본 사람들이 정직하다면 누구나 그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권위는 기록된 시간 때문에 폄하될 수 없을 것입니다. 복음의 은혜가 지금도 사람들을 변화시킵니다. 선지자가 전한 말이 이루어짐을 통해 그것이 참된 것임을 확인하는 것처럼 모든 시대 복음의 역사가 계속되는 것을 통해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고 전해야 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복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은혜로운 일들을 믿습니다. 복된 삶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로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권위 아래 겸손히 엎드리오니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